사도행전 4장 23절부터 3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들이 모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고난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 교회에 하나님의 성령이 더 강력하게 임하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사건의 배경에는 베드로와 요한이, 사실은 베드로와 요한 두 사람으로 상징되는 예루살렘 교회의 외부적 위협을 당하는 사건이 그 배경이 됩니다. 사탄은 우리의 믿음의 부흥을 방해하기 위하여 우리를 위협합니다. 우리의 생존을 위협하기도 하고 또 우리의 평온한 삶을 깨트리기도 하고 또 우리 안에 여러 가지 사건들을 일으켜서 우리로 두렵고 불안하게 만들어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우리를 위협하죠. 그런데 그 위협이 예루살렘 교회에는 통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일로 인하여 그들이 더 믿음이 성장하게 되고 믿음의 확신을 갖게 되죠.
그러니까 환난으로 인하여 의심을 갖게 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 환난으로 인하여 믿음의 확신을 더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기도할 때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그 말씀이 성취되었다는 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더 확신하게 됩니다. 그들의 그런 확신은 기도로 이어지게 되는데, 오늘 기도의 내용들을 보면 초대교회 교인들이 환난 앞에서 어떻게 기도했는가, 그리고 무엇을 기도했는가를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그들의 기도를 들어보면 지금 자신들이 당하고 있는 이 상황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이해가 드러나게 되는데 두 가지 해석을 합니다. 하나는 이것은 영적 전쟁이라는 해석을 합니다. 단순히 혈과 육에 속한 일이 아니고 하늘에 속한 공중권세 잡은 자의 일이다라고 이해를 하게 되죠. 두 번째는 그러나 그 뒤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고 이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교회의 부흥을 위하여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것이 24절이죠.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냐면 대주재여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주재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이 일은, 이 대주재여라고 하는 표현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한 또 다른 효칭이거든요. 그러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이 온 우주와 세상 만물을 주관하고 통치하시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하루 동안 감옥에 갇혔다가 협박하고 위협당하고 또 불법적 재판 과정을 겪게 되는 그 이 모든 일들이 사실은 비록 눈에는 로마 제국이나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인 산헤드린에 의해서 다루어지고 있는 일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너머에 실제로 통치권을 행사하고 계신 분이 계시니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섭리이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한 겁니다. 그냥 한마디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 거죠. 하나님의 주권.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에서 중요한 요소 가운데 하나가 믿음인데, 그 어떤 믿음이냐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믿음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믿음이 오늘 우리 안에 강하면 이 일들이 단지 눈에 보이는 사람과 사건의 일이 아니라 그 뒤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로 해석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과 사건의 일로만 보게 되면 그 사람에게 어떻게 반응할 건가, 이 사건에 어떻게 반응할 건가를 우리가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의 일로 우리가 해석이 되면 눈에 보이고 겪고 있는 사람과 사건에 대한 반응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반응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반응할까? 좀 다르죠? 사람에게 어떻게 반응할까라고 하는 문제와 하나님께 어떻게 반응할까의 문제는 달라집니다. 예. 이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태도인데, 이 베드로와 요한이 당했던 이 어려움, 외부적 시련을 예루살렘 교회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으로 해석을 한 거예요. 이것이 단순히 사람과 사람, 사람으로부터 위협을 당하고 사람으로부터 협박을 당하고 문제가 아니고 그 뒤에 영적인 문제가 있는 저들을 이용해서 우리를 방해하고 있는 사단의 영적 세력에 대한 이해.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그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이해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기도를 하는데요. 세 가지 기도를 합니다. 하나는 유대교의 세력의 위협을 좀 감시해달라는 기도가 있고, 그리고 담대히 말씀을 전하게 해달라는 기도가 있고, 그 전도를 위해서 기적과 이사가 계속 일어나게 해달라라고 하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기도를 하죠. 보겠습니다. 29절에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두 가지 기도 제목이 나와 있는데, 하나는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고, 즉 대제사장들을 주축으로 하는 유대교 세력의 위협을 간과하지 마시고 하나님 좀 감시해달라, 이런 기도의 내용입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거기에 굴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를 하는데, 그런데 이 주시오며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주목하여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시오며라고 우리는 번역을 했는데 그냥 문자 그대로 직역하면 지금 즉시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즉시 전하겠다는 거예요. 상황이 조금 좋아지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위협이 조금 잦아들면 그때 우리가 상황을 봐서 복음을 전하겠다, 이게 아니고 그들의 위협과 그들의 협박과 그들의 방해가 여전히 기세등등 할지라도 굴하지 않고 지금 당장 나가서 복음을 전하겠다라고 하는 기도예요. 그게 믿음이죠. 믿음이죠. 지금 복음 전하지 말라라는 위협과 협박을 받고 베드로와 요한이 풀려났잖아요. 방금 풀려났단 말이에요. 그리고 와서 자기들에게 와서 보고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다시 복음 전도를 위해서 지금 다시 길거리로 나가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그들의 두 번째 기도였고, 이 두 번째 기도가 그러니까 좀 우리가 주목해서 보아야 될 기도인 거죠. 세 번째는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라고. 그러니까 표적과 기사가 목적이 아니고 효과적인 복음 전파를 위하여 표적과 기사가 혹 필요하면 하나님의 권능으로 표적과 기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도와달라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기도를 보면 이 어려움을 해결해달라, 이 환난을 피하게 해달라, 이런 기도가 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산헤드린의 위협이 너무 크니까 그들로부터 위협을 당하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이런 기도가 없잖아요. 우리가 위협을 당해서 복음 전도하기가 힘들고 어렵고 두려우니까 앞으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는 이런 일이 없게 해주세요. 체포되는 일이 없게 해주세요. 협박당하는 일이 없게 해주세요. 위협당하는 일이 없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가 없잖아요. 그런 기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들에게 문제는 뭐가 문제인 거죠? 협박당하는 게 문제입니까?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게 문제입니까? 그러니까 내 인생의 문제가 정확히 무엇인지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협박당하고 위협당하는 게 자기들의 인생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자기들의 인생의 문제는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게 자기들의 인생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인생을 바라볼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그 기도의 내용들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바라보고 해석하느냐, 그거를 온전하게 바라보고 온전하게 해석할 수 있어야 내 인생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거든요. 그럼 문제가 정확하게 파악이 되면 거기에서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들의 인생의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했다면 보이는 것만으로 자기들의 인생의 문제라는 거죠. 우리가 위협당하는 게 문제다. 우리가 실현당하는 게 문제다. 이게 문제다. 그러니까 우리를 위협하는 저 산헤드린 공회원의 대제사장 일가족이 문제다. 그러면 거기에 초점을 맞출 거 아니에요. 저 대제사장의 무리들, 그 일가들, 거기에 동재하는 산헤드린 공회원의 사람들, 하나님 저들을 좀 어떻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기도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지금 현재 상황의 가장 큰 문제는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방해를 받는 것이 가장 큰 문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된 일이 가장 큰 문제라는 거. 이게 문제의 본질이래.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하나님 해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우리가 지금이라도 당장 나가서 복음을 전하겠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 힘을 달라, 믿음을 달라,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잖아요.
사단의 계획은 저들을 위협하고 협박해서 베드로와 요한을 위협하고 협박하면 사도들의 그래도 지도자적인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니까 그들의 의지를 꺾으면 그들을 두렵게 해서 전도하지 못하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죠. 오히려 꺾이는 게 아니라 그들이 더 믿음의 확신 가운데 거하게 되고 그들이 더 강한 믿음으로 전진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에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죠. 여러분, 우리 인생의 그 모든 어려움의 본질은 뭘까요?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잖아요. 뭐 육신의 문제를 겪기도 하고 또 삶의 문제를 겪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상황이나 형편의 문제를 겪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을 겪잖아요. 그 모든 문제의 본질은 뭐냐면 우리의 믿음을 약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살지 못하게 하는 게 우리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의 본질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사도행전 우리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사단의 방해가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전진하지 못하도록, 믿음을 고백하지 못하도록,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지 못하도록, 예수님을 의지하지 못하도록, 예수님을 증거하지 못하도록, 예수님을 나타내지 못하도록 계속 오늘 우리를 방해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때 마음 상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기분 나빠하지 말고, 멈추지 말고 기도하는 거예요. 어떻게? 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해주세요. 더 믿음으로. 더 믿음으로 성장하게 해주세요. 나중이 아니고 하나님 지금 바로 내가 믿음으로 전진하게 해주세요. 지금 당장 내가 믿음으로 나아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우리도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인생의 문제의 본질이 무엇이냐를 우리가 정확하게 말씀을 통하여 깨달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이는 문제는 그냥 우리가 좀 힘들고 괴롭고 어려운 거예요. 근데 사실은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믿음으로 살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에베소서에서 분명히 말씀하잖아요. 전신갑주로 무장하라. 왜? 이거는 혈과 육의 문제가 아니다.
하늘에 속한 공중권세 잡은 자들과의 영적 전쟁이다라고 우리의 삶을 명확하게 해석해 줍니다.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과의 문제도 아니고 사건의 문제도 아니고, 그냥 우리 인생에서 일어나는 어떤 현상의 문제가 아니고 이거는 영적 전쟁의 문제인데, 그 영적 전쟁의 핵심이 뭐예요? 전신갑주는 제가 그리스도의 성품의 옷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지 못하도록, 우리가 그리스도를 고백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그리스도를 신뢰하지 못하도록 다 만드는 일들이에요. 그래서 믿음 생활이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보이지 않잖아요. 그리스도의 성품은 보이지 않잖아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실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보이지 않는 옷을 입어야 되고, 보이지 않는 실체대로 살아야 되고, 그리고 그런 믿음의 열매라는 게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 보이지 않는 믿음의 열매를 우리가 수확하기 위해서 살아가니까 어려운 거죠. 어려운 거죠. 근데 육신으로 하면 딱 금방 눈에 드러나지 않습니까? 육신으로 하면 금방 눈에 드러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느 쪽이 더 쉽냐면 당장 눈에 드러나는 육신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결과 쪽으로 더 많은 선택을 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믿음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은 우리가 믿음으로 더 성장하고 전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사단은 오늘 우리로 하여금 낙심하게 하고 또 우리의 감정을 건드려서 또 우리의 생각을 지배해서 믿음을 고백하지 못하게 합니다. 믿음으로 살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교훈 삼아 오늘 우리의 삶, 이 하루의 삶은 영적 전쟁이고 그리스도를 더 닮아가기 위한 영적 전쟁이고 우리를 더 그리스도를 닮은 자로 조성하시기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이고, 그러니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기도하기보다는 그런 기도를 하지 말자, 그게 아니잖아요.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더 믿음으로 고백하고 더 믿음으로 성장하고 더 믿음으로 전진하고, 그래서 믿음을 더 드러내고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더 증거하는 건데, 그게 우리가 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그리스도를 더 닮아가는 것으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로 예수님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것만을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으로 여기지 말고 거기서 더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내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보이도록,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흔적을 보이도록. 사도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자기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있다. 그게 바울의 삶을 통하여 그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사람들에게 증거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은 말로도 복음을 전하고 말로도 복음을 가르치긴 했지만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고 그의 삶을 통해서 자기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 거죠. 그러니까 정확히 표현하면 자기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에게 설명해 준 거예요. 그게 사도 바울이 교회를 세우고 전도하고 그들에게 성경을 가르쳤던 거예요. 자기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해 주는 거죠. 그 설명 없이는 사람들이 이해를 못 하니까. 예. 그런데 우리는 자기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설명하기 위해서 예수를 얘기하고 성경을 이야기하고 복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그냥 그것과 상관없이 우리가 지식으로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그 성경을 말하고 있다라고 하면 그거는 우리 안에 좀 이게 균형이 맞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얘기하고 복음을 이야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할 때 사실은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에게 보여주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렇다라고 설명해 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모습으로 우리가 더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들이 있겠지만 그 어려움들을 통해서 우리가 꺾이는 삶이 아니라 더 믿음으로 전진하고 더 믿음으로 성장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 삶의 어려움과 시련들과 또 아픔들과 어려움들이 있겠지만 그것은 오늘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한 사단의 전략인 줄 깨닫고 그 너머에서 그 일을 통하여 우리를 더 성장시키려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똑같은 일들을 통하여 사단은 우리를 무너뜨리려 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 똑같은 일들을 통하여 우리를 성장시키시기를 원하심을 보게 해 주셔서 사단에 반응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반응하는 자로 승리하는 하루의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더 믿음으로 성장하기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더 믿음의 증거를 위하여 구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드러내며 우리가 그 형상으로 닮아갈 수 있도록 쉬지 않고 경주하는 하루 되기 위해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부으시고 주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주의 능력으로 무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